안녕 친구들. <laughs> 동영상이지요.
어, 이거 보내주라.
나 이마 진짜 넓다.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보고 계시면 되고 저기 앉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나 이거 토끼 빠졌어. 귀 잘린 토끼.
지비츠?
어,
지비츠라고 하나?
토깽이 사서.
발재간이 현란하고.
이거라고 해보자. 여기서 이걸 눌러서 EndNote라고 하는 게 있어.
뭐 하는 거야?
Citation. W 누르면 EndNote 돼 있다? 이러면은 여기 EndNote 쓸 수 있는 확장자로 이게 다운을 받을 수가 있어. 이거를
저희 치과 처음이시니까 1번부터 11번까지 이거 다 체크해 주시고 여기 성함 사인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너네가 이거 나도 적당히 배우고 해보다가 제일 최적화 시켜본 거야. 이걸 하고 스타일을 가끔 이런 거 있다?
앉아서 해주시면 되세요.
스타일을 한 번에 바꿔주면 일괄적으로 그 citation 해가지고 여기 라이브러리 컴퓨터에다가 옮겨서 넣어놓고 관리를 해. 그래도 편할 거야.
이걸 사진 찍고 나는 이걸 사진 찍는 행위야.
이거 있다. 이거 좀 해봐야 되겠네. 색은 좀 모노톤으로 하고
우와, 근데 색감 되게 이쁘다.
이거 음수로 가는 게 낫겠지?
봐봐.
여기서
저요. 한번 딱 이거 뭐야 색감?
몰라?
뭔데? 안녕. 안녕 친구들. <laughs>
좀 레이저
더 해줘야지.
아, 아니야, 그 안녕해 주세요.
안녕 친구들.
아니요. 아니, 아유 정말.
안녕.
이거 우리 셋이서 찍자.
안녕 친구들.
야, 여기 봐봐, 여기 봐봐.
이것도 동영상인데.
동영상이지요.
아니, 이거 사진 찍어줘. 이거 올리게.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이거 보내줘라.
나 이마 진짜 넓다.
안녕, 친구들.
안녕, 친구들.
친구들, 제가 음료수 나눠줄게요.
브이로그를 찍어보는 게 어때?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고.
어, 맞아, 맞아. 한번 시작해보는 게 어때, 선주야?
이게 그거보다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야?
TM 에어리어.
됐어요,
됐어요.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맛있었어, 점심.
응. 친구들 나눠주고 이만큼 남았어요.
그 사람이 전문의 된 지 한 1, 2년밖에 안 된 사람이었는데
네, 제가 다 먹었어요.
안녕, 친구들.
악몽 같은 10분이었어.
여기 밀크티 맛집이네.
안녕.
그 뒤쪽에 혈압기 있으신데요. 혈압기에서 혈압 한번 재시죠. 네?
그래도 직장에서는 돈만 안 줘도 되잖아.
아니, 살 빼야 돼.
난 먹을래.
아, 안 돼.
갖다 줘.
나 살 빼야 돼.
진짜 안 먹어?
응. 안 먹어. 나 이따 진짜 안 먹어.
상호주의.
배불러. 네, 저 주시고 그 다음에 오늘 처음 오셨기 때문에 1번부터 11번까지 해주시고 성함 사인까지 해주세요. 그리고 요거는 가지고 계시면 되고 저기 앉아서 해주시면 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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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것도 보여주자. 먹어, 잘 먹겠습니다. 맛 괜찮아? 뜨겁다.
뭐 먹을래? 섞으면 되나? 뭔가 사랑스럽다.
얘는 게.
감성적이다. 근데 되게 톡 터질 줄 알았는데 톡 터지진 않아.
이렇게 길어?
욕심쟁이는 연수. 축하해.
불어주세요. 아, 예뻐라.
감사합니다.